야, 우리가 지금 온 게 여기 저 동해바다 왔는데 그 산에 다닐 때 가장 힘든 산이 어딘 산이에요?
네. 네.
산 얘기 좀 하자고.
우리나라 대표산은 설악산.
어, 음,
설악산은 참 아름다운 산입니다.
네, 설악산.
네. 하얀 꽃이 폈다 해서 설악산입니다.
음, 크게 얘기 좀 해. 그 설악산, 그리고 설악산은 이제 기본적으로 가야 될 게 시작을 하면 11시간 짧게, 길게 18시간이잖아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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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러니까 이제 나이 먹은 사람이 간다는 건 좀 무리가 있지.
그렇죠. 나이 먹은 사람 코스는 경금성 케이블카 아니면 울산바위 그쪽을 탐방하는 게 제일 좋죠.
음, 음. 그리고 이제 우리가 가는 게 이제 지리산.
네,
지리산은 이제 차가 가니까,
네. 지리산은 천은사까지 차가 안 올라가니까 이제 노고단까지 어프로치 하기가 쉬운데 옛날에는 화엄사에서 또 노고단까지 10km 그 계단길을 올라갔어야 돼요.
차가 가니까, 어, 어, 음, 음.
거기 하나 죽음의 코스죠, 그게.
그때는 힘들었지. 그렇지.
네, 그렇게 가는 거고 지리산은 지리지리하다 해서 지리산.
<laughs>
지리산은 하대 종주라고 화엄사에서 원래 종주가 화엄사에서 대원사까지 예, 그렇게 가는 거고.
어, 어. 그 다음에 이제 저 소백산.
네, 소백산. 네, 소백산은 참 1년 중에 그 제트 기류가 흐르는 그 바람 부는 날이 한 3분의 2 정도?
어, 어.
그 정도 돼요. 겨울이건 여름이건 바람이 정상 부위에 그 정상 부위만 딱 세거든요, 보면.
근데 이제 소백산에 가보면은 이제 젊은 사람들은 괜찮지만은 그 나이 먹은 사람들, 이분들은 다리에 쥐가 나니까 그 외봉에서는 산소량이 좀 약간 부족해서 그게 좀 상당히 힘들더라고, 소백산이.
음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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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음.
그래서,
아니, 산소는 소백산이 낮은데 거기가 1500고지가 밖에 안 될 건데.
아, 그래도 외봉이잖아.
음,
그러니까 산소 요구량이 좀 부족하니까 나이 든 사람들은 거기 가서 굉장히 발에 쥐가 나가지고 그 천천히 완소 그걸 해야 되겠더라고.
음, 음, 음. 근데 소백산은 바람이 많이 부니까 그런 상황 같고, 소백산에서는 뭐 산소가 부족하다 그건 못 느낄 거예요.
어,
그런 상황에는 자기가 이제 그런 컨디션이 안 좋으니까 그런 상황이 나올 수 있는 건데,
쥐가 많이 나던데. 어, 음,
소백산은 그렇게 나쁜 상이라고 아니라 봐요.
그 이제 뭐 알프스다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물론 아름답기는 하지.
예. 예. 그렇죠. 옛날에는 소백산이 철쭉으로 유명했는데 지금은 철쭉은 다 죽었어요.
어, 지금 철쭉 별로 없더라고.
그 나무들이 그 나무를 또 고령화 돼가지고 나무들이 다 죽었어요.
어, 어, 예, 음,
한 30년, 40년 전에 그 철쭉 유명한 그 소백산이지 지금은 소백산 하면 겨울 산행에 그 설경, 주목나무의 설경하고 그 능선 부위의 그 설경 그거밖에 없는 것 같아요.
음. 설경. 그리고 이제 그 설악산, 아 설악산 한라산 여기는 굉장히 힘들더라고.
예, 한라산. 아, 그렇죠. 한라산은.
예, 한라산 참 힘들어.
예. 한라산 한번 구경 오십시오.
아, 너무 힘들어.
1950m. 예.
한라산 너무 힘들어. 진짜 한라산은 힘들어.
예.
그리고 어디냐? 그, 저 설악산 귀때기봉.
예. 그때
아, 여기 겨울에 가면은 정말로 기가 잘라질 것 같아.
예. 예. 예.
정말 귀때기봉은 힘들더라고.
그렇죠. 설악산에 청이 5개가 있어요.
예,
서청, 동청, 대청, 끝청, 귀태기청.
어,
그렇게 청이 그 능선에 그렇게 5개가 있는 건데, 어, 끝청이, 귀태기청 끝청이 저기 그 북쪽이고 12선식당 그쪽 나오는 길이라 아무래도 더 바람이 많이 불겠죠?
음, 어. 아, 근데 이 기가 날아가는 것 같아.
음.
겨울에 갔는데.
근데 그 여건 따라서, 그날 따라서 상황이 있는 거고, 거기가 이제 10, 12, 아니, 저기 뭐야, 아, 거기가 뭐라 그러나, 서북주 능선이라고 그러죠?
<laughs> 근데 이제, 예. 그리고 이제,
서북주 능선?
썩죠.
예.
그 이제, 그전에는 이제 설악산 많이 갔는데 지금은 설악산 솔직히 자신감이 없어.
예. 예, 그렇죠.
예, 자신감이 없어.
음,
그리고 이제 그 태백산, 거기 가면은 바람, 그, 갑자기 그 변화되는 날씨.
예.
아, 요거 장난 아니래.
그렇죠. 높은 산은,
아니, 태백산 높지도 않잖아.
태백산도 1600, 700 될 거잖아요, 여기.
그 9, 6, 700이야. 약한 산이지. 근데 나는 태백산에 가가지고, 여름날에 가서도 추워가지고 밥도 못 먹고 덜덜 떨고.
아, 그거는 이제 그 날을 따라서, 그날에 따라서 그런 거고, 예, 예, 그리고 또 아무래도 강원도니까 그런 거고, 원래 그 태백산은,
그러니까 기온의 변화가 가장 심한 게 태백산이야. 예.
주목나무의 설경, 그게 환상적인 그 산이에요.
어, 설경.
태백산은.
그렇지.
그 환상의 미를 가질 수 있는 그 산인데 거기도 또한 주목나무가 살아서 생년 죽어서 천년 그랬는데 지금은 기후 환경 때문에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.
어, 어.
그래서 많이 죽고 많이 죽고 이게 형태들이 많이 없어졌어요.
많이 없더라고.
그래서 옛날에는 참 아름다운 그 주목나무 가지가 북쪽을 뻗다 보니까 그 설경이 북쪽에서 바람 불고 그 눈에 맺혀서 설경이 진짜 무릉도원을 일컬었는데 지금은 그런 걸 보기가 힘들어요.
어, 그래. 어, 어.
그 주목나무들이 다 고사되고 다 죽어가는 것 같아요.
지금 산에 다닌 게 한 몇 년 정도 됐지?
산에 한 30년, 40년 됐죠?
30년, 40년.
네.
그래, 좋다. 응? 근데 나는 이제 우리나라 산 하면은 하는 게 설악산, 지리산, 소백산, 한라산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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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이제 보통 이제 네 개는 그렇게 치잖아.
그렇죠.
그리고 이제 어떤 함백산을 치는 분도 계시고,
함백산은 그냥 능선 치는 거라 그렇게 뭐 비경은 없어요. 그냥 날씨 좋을 때, 겨울에 날씨 좋을 때, 그, 눈 설경 그 만항재에서 출발해서 가는 거.
쭉 올라갔다. 어, 눈. 음.
그 능선 따라서 그냥 쭉 뻗어 가는 거 밖에는 없어요. 그냥.
그러면은 산행 중에 제일 힘든 산은 어디야?
예. 제일 힘든 산은 설악산이라고 봐야죠.
그 다음에는
그다음에 뭐 지리산이야, 이제. 경주, 경주로, 응, 응,
지리산은 요새는 종주는 힘이 들지만은 교통이 좋으니까 그 위에 거기까지 가니까 그렇게 힘이 들 거는 없는 것 같더라고.
응, 응. 지리산도 코스가 어떻게 중요했냐 문제지.
물론 코스가 중요하지.
예, 예.
그럼 좋은 산.
좋은 산.
음.
뭐니 뭐니 해도 북한산,
아, 최고지.
북한산. 예.
코스가 많아.
전 세계적으로 수도 서울에 이렇게 좋은 산이 없어요.
어, 그렇지.
예. 좋은 산이 없고, 진짜 세계적으로 명산, 이 명산이 북한산입니다.
음, 북한산. 북한산은 진짜 코스 많더라.
예, 진짜 좋은 산이에요.
근데 북한산은 암반이 많으니까 조금 무섭기도 해.
아, 그 암반은 그게 양념이고, 그 암반의 양념 때문에 그 산이 더 멋있어지는 거예요.
어.
이 육산보다도 산은 조미료가, 뭐든지 조미료가 겉들어지고, 좀 이게 짠맛, 단맛, 쓴맛이 있어야지만이 진짜 이건 맛을 느끼는 거예요.
아, 근데 이제 북한산 그렇고, 그 다음에 그 관악산.
예, 예, 알았어.
관악산도 안양 쪽에서 가면은, 어, 그 좀 장난이 아니더만.
그렇죠. 거기도 아기자기한 바위들이 아기자기하니 그냥 아기자기한 산, 그냥 아기자기하게 아기 같은 산.
그런 산이라고 봐야죠.
그 이제 그 관악산은 정말로다가 코스에 따라서 완전히 달라.
그렇죠. 뭐 관악산 지금이야 막 계단 만들어 놓고 다 외길 만들어 놨는데 8봉, 6봉 참 환상적인 길이죠, 거기도.
어. 아이, 환상이 아니라 조금,
근데 지금은 이제 다 그 우회길 만들어 놓고 뭐 계단 만들어 놔서 좀 환상을 좀 벗어났지만, 환상의 코스였는데 참 그런 거를 이 물론 보호 차원도 있고 안전상도 있고 그렇겠지만 산 사람들은 별로 안 좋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.
어, 어. 그래서 이제 이렇게 다니다 보면은 그 가을, 이제 봄산, 여름산, 가을, 겨울산.
음,
그거를 이제 구별을 해야 되겠더라고.
그렇죠.
그냥 무조건 산 좋다 해서 갈 게 아니라 봄산, 여름산, 가을산, 겨울산. 그러면은 그 봄산 딱 추천을 두 군데만 한다면,
봄산이라
딱 두 군데만.
봄은 그냥 해빙기니까 그냥 가까운 그냥 근교 산행 괜찮지 않을까.
예. 그래서 산 이름을 댄다면
뭐 수락산, 북한산, 도봉산 이런 쪽에 예, 가까운 산행.
수락, 근데 수락산은 조금 암반에 미끄러우니까 그, 음,
그냥 봄이니까 해빙되고 그냥 그런 산행이 나을 것 같고, 여름에는 뭐 강원도 가평 쪽이나 이런 뭐 이런 쪽에 중명산 그렇지 뭐 명지산 이런 쪽에 좀 이런 쪽에 괜찮을 것 같고 계곡 있고, 뭐 가을은 단풍이 그러니까 설악산 뭐 이런 쪽, 그런 쪽이 나을 것 같고, 겨울은 뭐 강원도 뭐 계방산이나 이런 쪽, 계방산도 운두령에서 가기 때문에 그렇게 쉽지는 않아요.
여름 저 축령산, 유명산, 어, 가을, 겨울. 아, 계방산 힘들더라. 어,
어렵지는 않아요. 근데 좀 뭐 사람들 많고 참 계방산도 눈꽃 피고 그러면 진짜 환상적인 걸 볼 수 있거든요.
그러니까 계방산, 어,
예, 그 날씨 좋고 진짜 운때 좋으면 진짜 환상의 미를 볼 수 있는데도 계방산이라고 봐야 돼. 나도 그걸 봤고 진짜 이런 뭐, 야, 이런 환상적인 게 있나, 음?
음, 음.
그런 도 볼 수 있는 게 이 계방산이에요, 여기도.
그래.
음, 네.
나하고 지금까지 그, 어,
쉽게 갈 수 있는 이제 코스는 겨울에 이제 쉽게 사람들 올라갈 수 있는 그런 발왕산도 괜찮고, 발왕산도 뭐 케이블카 타고 올라가더니 한 바퀴 돌아서 올라가더니 해도 거기도 좀 겨울에 그냥 편하게 갈 수 있는 코스 괜찮은 것 같습니다.
아, 발왕산 좋지. 어, 오케이.
네.
한 그 우리 40년씩 등산하고 30년씩 잠깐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.
뭐.